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오늘은 사성을 클리어해 볼게요. 찍찍랜드에서 플러스 오십 도의 세계입니다. 여기 낙타가 나와요. 좀비 낙타. 좀비 낙타가 나오고 제비가 나옵니다. 제비가. 그러니까 낙, 좀비 낙타를 잡을 만한 마땅한 캐릭터가 없어요. 그래서 뮤트로, 뮤트 때리고 그 다음에 계속 버티다가 또 뮤트가 이제 또 준비가 되면 또 뮤트 뽑아서 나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장, 장기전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전. 그러니까 좀 오, 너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다 싶으면은 좀 편집을 좀 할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도령을 좀 끼고, 도령을 끼고 클리어. 여기도 참 제비가 나와요. 제비. 그 제비도 좀 문제인데, 아, 이게 지금 낙타가, 아, 저 낙타가 좀, 이거 낙타 뭘로 잡죠? 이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뮤트밖에 없는데? 자, 아무리 생각해봐도 뮤트밖에 마땅히 지금, 어, 아, 이제 제비죠. 제비는 카메라맨이 잡으면 돼요. 제비. 제비는 카메라맨하고 이제 마리하고 이제 이런, 자, 레어 캐릭터들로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뮤트 날아가겠습니다. 뮤트가 날아가서, 어, 야, 제비 나오면 안 되지? 자, 일단, 어, 아, 자, 부활할 거야, 아마. 자, 부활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자, 지금 제비가 지금, 여기, 여기 제비, 제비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야, 일단 저기 우랄, 우랄라도 좀 뽑을게, 우랄라. 야, 야, 안 돼, 안 되겠다. 우랄라가 일단 이렇게 좀 버티면서 뮤트 나올 때까지 버텨야겠는데? 일단 뮤트 나올 때까지 버틸게요. 근데 제가 계속 부활하나? 어, 야, 또 나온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쟤 좀 밀어야 되는데? 이거 낙, 낙타를, 아, 이거 스냥이퍼도 좀 가져올 걸 그랬네? 어, 낙타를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그 크리너, 아니, 제 이름 뭐였더라? 자, 박아놓고, 자, 아, 자, 뮤트가 이제 슬슬 준비가 돼요. 뮤트가. 자, 뮤트가 이제 슬슬 준비가 됩니다. 뮤트가 준비가 되면은, 자, 뮤트가 준비가 되면은, 자, 뛰어감, 자, 갑니다. 자, 가고, 자, 멈추고, 자, 또 때리고, 이제 부활 안 하나? 아, 부활, 아, 부활할 것 같은데? 자, 부활, 낙타 부활 안 하나요? 부활, 아, 부활하죠? 어, 아, 어, 다행이다. 어. 아, 부활하기 전에 성, 아, 부활하기 전에 성을 때리면 되는구나. 어, 이렇게 클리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좀 어려웠습니다. 시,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